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얼 시골 테레비 똘개미
개미딸이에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이제 인사를 드리는데, 이제 개미와 대가리에서 이제 대가리는 이제 빠졌습니다. 대가리가 이제 일이 바빠서 이제 저와 함께 할 수 없게 돼서 이제 혼자서 개미와 대가리에서 똘개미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오늘 옆에 나온 건 제 딸이에요. 이름이 뭐지? 글라스?
어?
이름이 뭐지?
유땡.
글라스?
유땡.
김유땡 김유리예요. 저희 딸 열살. 혼자 찍으려고 했는데 같이 찍자고 이렇게 옆에 와서 계속 붙어 있어요. 안 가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이제 똘개미가 이제 새롭게 태어나기 위해서 머리를 이렇게 자를 거예요. 이렇게 바리깡으로 빵 깎아요.
빠.
그 바리깡은 저희 형 김명겸 씨 감사합니다. 스폰 좋네. 그럼 이제 머리 자르러 같이 가시죠.
가시자!
자, 여러분, 머리를 깎기 위해서 이 스폰 받아왔어요. 저희 형한테.
바리깡.
이 바리깡이 아니고 이게 뭐냐면 이 뭐라 그러나, 아, 있어.
어. 머리 자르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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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예?
<laughs> 얘 이름 뭔지 모르겠어.
이거 머리를 자르려면 이 상태로 하면은 이제 머리카락이 많이 떨어지죠.
그래서 준비한 비닐.
준비했습니다. 이거 여기 이제 머리가 들어가야 되니까 뜯어야 돼.
에? 아싸, 뭐 하는 거야? 아니, 너무 더럽잖아.
가위가 없잖아, 유리야. 괜찮아,
뭐 다 괜찮대.
괜찮아.
이상한 사람.
여기 이렇게 짜게 갖고 여기 구멍 나죠?
개미가 돌개미가 됐더니 이제 이빨이, 어?
똘개미, 돌개미 하나 똘개미예요.
똘개미가 됐더니 완전, 완전 좀 그런데.
야, 아, 이 옆에 팔 구멍도 뚫어야 돼.
저게 왜? <laughs> 아니, 그 팔을, 팔을 왜, 팔을 왜 안 뚫었어?
왜? 팔을 넣어야 나와야지. 유리야. 이게 아빠가 생각을 못했어.
<laughs> 머리를, 네.
옆에서 잔소리해요. 아, 누가 보면은 마누라인 줄 알아. 자, 이렇게 해서
입어요, 옷을. 비닐 옷을 입어요.
손을 쫙 빼고.
자, 똘개미가 됐더니 완전 변했어요, 성격이.
오, 유리야, 완전 더운데?
어? <laughs>
뭐 미리수 여러 가지를 갖고 왔는데 너무 짧게 밀면
마누라한테 혼나요.
마누라한테 집사람한테 쫓겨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잘라볼게요. 요 두 가지면 뭐 끝납니다. 잘라볼게요.
잘할 수 있을까?
금리빨 빼고 모조리 씹어 먹어줄게.
응, 진짜 깎네.
<laughs> 와, 잘 잘리는데 유리야?
어!
<laughs> 근데 아빠 이거 이름이 있어?
이게 바리깡이 아니고, 아이 뭘지? 뭐라 그러지? 어때요? 역시 이게 물 건너와서 좋네. 잘 잘리네. 새롭게 똘개미로 태어나기 위해서
아빠 너무 많이 깎으면 엄마한테 혼나.
그런 얘기 하지 마로. 일단 깎았으니까 유리야, 방법이 없어.
응.
어때요? 실력 좀 나오는 것 같나요?
어.
뒷머리는 안 보이는 관계로 유리가 잘 잘라.
<laughs> 잘 자를게.
빡빡 대고 밀어야 돼 유리야. 빡빡 세게. 다 밀었어? 너 이제 앉아있어.
깔끔하게 돼. 깔끔하게.
김보조 앉아있어.
네. 근데 내가 어떡하지?
왜?
내가 앞에 머리보다 뒤에 머리 좀 짧게 잘라.
유리야, 짧게 잘라질 수가 없어. 똑같이 잘라줘 이거는.
<laughs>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머리카락.
대충 이제 초벌이 이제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똘개미 꼭 기억해 주세요. 똘개미.
돌개미가 아니라 똘개미.
자, 이제 어느 정도 잘랐으니까 옆머리를 잘라야 되니까 옆머리 좀 짧게. 어, 이거 위험한데. <laughs> 어, 유리야.
어? 그게 제일 센 거야?
여기서부터는 이제 잘못하면은 고속도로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거울 보면서 조심조심 깎아볼게요.
아빠,
어, 야, 말 시키지 마라 유리야.
미용사 아니야?
어?
잘하는데?
잘하니?
어.
어때, 깔끔하게 나왔나요?
이제 만져봐. 어! 아빠, 머리 아직도 물이 묻어있어.
땀이야 유리야.
땀?
그래도 아빠 어느 정도 자르는 것 같은데?
잘 잘라.
모르겠다. 엄마 뭐라 할지 모르겠는데 잘랐는데 어떡할 거?
그러니까.
나가라 그럴 거 집에서?
집에서 나가라 그러면 여기서 살면 되지.
제 딸이 유리가 엄마가 똘개미 머리 빡빡 깎아서 집 나가라 그러면은 시골 아지트 와서 살래요. <laughs> 뒷머리는 이제 감으로 그냥 대충 잘라볼게요.
응, 아빠. 아, 아, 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고속도로 생길 수도 있어, 아빠. 내가 봐줄게. 지금까지는 잘 자르고 있어, 아빠.
잘 자르니?
어, 지금까지는.
자, 머리를 이제 여러분 머리 이제 다 잘랐습니다. 어디 잘 잘랐나요?
어, 잘 잘랐어.
아지트에 이제 수영장을 설치해 놨거든요. 이제 아이들 놀라고 이제 물을 빼야 되는데 거기 들어가서 머리를 한번 씻을게요. 똘개미랑 같이 가시죠.
가시죠!
머리를 잘랐으니 이제 씻어야죠.
감아야지. 우와. 이거 많이 치는 거만 하자.
물만난 똘개미! 와, 유리야 시원하다. 여러분 시원해요.
시원하지?
어. 이렇게 씻어줘야지 몸에 있는 머리카락이 다 빠져요.
개미 물에 빠지다.
개미 이제 머리 자르고 이제 수영장에서 머리 싹. 어디 잘 자른 거 아니야, 유리야?
어, 이제 엄마한테 혼나야지.
아니야, 이 정도는 괜찮아. 오늘은 이제 머리 이발기로 이제 빡빡 미는 영상을 보여드렸고, 조만간에 제가 들과 산과 바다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얼 시골 테레비 똘개미였습니다. 뭐하냐?
벌레가 물었어.
지금까지 리얼 시골 테레비 똘개미였습니다.
똘 개미의 딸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